철학이라는 자체가 사주를 명리를 감정하는 곳을 철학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이거 100% 맞습니다. 오늘 왔다가 3년 후에 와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8글자는 변하지 않잖아요. 첫째가 운이 오면은 건강부터 좋아지고요. 마음이 좀 넓어져요. 좋은 사람만 나한테 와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목이 왔을 적엔 내가 목이 사주에 보탬이 된다. 그때는 잘 이루어지는 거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강남에서 한 30여 년간 현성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안문환입니다.
아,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철학이라는 자체가 이 사주를 명리를 감정하는 곳을 철학원이라고 합니다. 예, 무속인은 아니고요.
네.
그리고 저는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대운용신 안 보고 사주 8글자만 가지면은 거울 보듯이 환히 모든 것이 다 보이고, 손님이 오셨을 적에 저한테 왜 왔는가를 다 사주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것 때문에 오셨죠? 뭐 직업 때문에 오셨죠? 아니면 뭐 지금 뭘 하시는데 잘 안 돼서 그렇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다가 미리 이야기를 하면 선생님이 아, 예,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 하고 굉장히 반가워들 하시고요. 저는 이 우주의 흐름으로, 이 사주 자체가 우주의 흐름으로 만든 겁니다.
네.
저는 그거를 하루에 13시간씩 공부해가지고 한 4, 5개월 만에 우주의 흐름을 깨트려가지고, 예, 사주 명리라고도 이야기하지만 우주의 흐름으로, 예, 감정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럼 선생님들이 깜짝깜짝 놀라죠.
사주와 오행, 이거에 대한 역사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예. 아, 예, 예.
네.
중국의 기곡자라는 분이 3300년 전에 이 오행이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발명이 아니고요. 우주의 흐름을 연구해가지고 목화, 토, 금, 수 오행을 발견해서 그걸 가지고 이 사주가 위에 글자가 천간이고 아래 글자가 지지거든요. 천간은 하늘의 우주의 기를 연구해서 만들어 놓은 거 갑을병정을 만들었고요. 지지는 땅의 기를 가지고 만들어서 자축인묘를 만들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갑자, 을축 이런 식으로 사주가 이루어지고요.
네.
연은 조상님 자리고요. 연대 태어난 날이 연입니다. 그리고 월은 태어난 월이 부모 형제 자리예요. 그리고 태어난 날이 천간이 본인입니다. 제가 무토라면 무가 본인이고요. 밑에 수리는 배우자 자리입니다.
아,
아, 그리고 술은 하체고요. 무는 상체고요. 인간으로 나눈다면은. 그리고 신은 내 말년이면서, 말년은 55세 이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옛날엔 말년이 적지만은 지금은 뭐 반도 안 살았어요, 55세는. 그리고 그 자리가 자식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돈이 있으면 자식은 꼭 돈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월에 가서나 돈이 있으면 부모님이 돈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연에 가서 돈이 있으면 할아버지 때 잘 살았어요. 이게 유전이더라고요. 그래서 손님한테 물어보면 100% 예, 할아버지 때 잘 살았죠? 예, 어우, 잘 살았어요. 아버지 때는 할아버지 거 가지고 많이 운영을 해서 더 커졌네요. 그럼 아, 예. 이게 100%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런 거를 연구하다 보니까 여덟 글자만 써놓으면 거울같이 저는 국어책 읽는 거랑 똑같아요.
이게 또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게 이 사주팔자 얼마나 정확할까?
예. 그래서 대운, 용신 이건 가지고는 대운이란 자체는 우리가 큰 운이 왔다 이렇게 일반인은 생각하는데 한 글자를 10년으로 쪼개놓은 게 대운입니다.
네.
이게 많이 쪼개놨다 해서 큰 대자 대운이에요. 일반인은 큰 운이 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안 맞아요.
아,
그 텔레비 나와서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60%밖에 안 맞는다. 그럼 누가 어지간하면 반은 맞아요. 점쟁이 아니더라도요. 그렇잖아요. 근데 60%는 안 맞는 거죠. 저는 이거 100% 맞습니다. 왜 100% 맞느냐? 오늘 왔다가 3년 후에 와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저는. 여덟 글자는 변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고 얘기하기 때문에 3년 전에 왔어도 선생님 그때도 3년 전에 같은 얘기 하셨는데요. 손님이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올적마도 사주 감정하는 법이 틀리다면은 그건 그때그때의 자기 그 응용력으로 한 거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건 완전히 그 우주 흐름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건 막을 수 없잖아요. 비워놓은 거를 우산 갖고는 갈 수 있지만 비워놓은 걸 못 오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거와 같습니다. 그래서 안 될 적에는 굉장히 안 되고요. 그래서 지구냥이도 볕들 날이 있다고 하듯이 그것이 운이 왔다는 뜻이거든요.
네.
첫째가 운이 오면은 건강부터 좋아지고요. 마음이 좀 넓어져요. 그리고 내가 운이 좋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좋은 사람만 나한테 와서 이야기를 하고요. 만약에 장사를 한다면 좋은 사람만 와서 물건을 사간다. 내가 운이 나쁠 적엔 나쁜 사람들이 와서 이건 어쩌니 저쩌니 트집만 잡고 간다. 그게 운이거든요. 더 쉽게 얘기한다면 축구선수가 공찬 사람한테 아나운서가 마이크 대면서 어떻게 잤어요? 하고 물어보면 운이 좋았어요. 100% 그렇게 얘기해요. 그 얘기는 뭐냐? 거기서 축구선수가 공 안 찰 수는 없어요. 운이 나쁠 적에는 암만 잘 차도 볼대 맞고라고 하늘로 가요. 그런데 운이 있을 적에는 아니 또 나한테 차라고 또 와 공이.
네.
그리고 슬쩍 차도 들어가고요. 그게 운이죠 뭐요. 그래서 그 작년인가 배구 방송국이 있어요.
네.
거기서 저한테 와서 선생님 13명을 사진을 가지고 와서 이 사람들 관상 좀 봐주십시오. 저한테 왔었어요. 그래서 봤죠. 관상하고 사주까지 봐서 이 사람은 이렇다, 이 사람은 이렇다. 난 배구 잘 모르거든요. 이 사람은 때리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받는 사람이다. 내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예, <laughs> 예, 뭐 깜짝깜짝 놀라더라고. 아니 그걸 어떻게 아세요? 아니 사주 써 있어. 받는 사람, 때리는 사람. 받는 사람은 벌써 공이 어디로 올지 미리 와서 가서 쫓아가서 받고 앉았단 말이야.
때리는 사람은 그런 식으로 한다. 그러나 또 제일 중요한 건 그 해가 제일 중요합니다. 올 해가 운이 좋으면 그 사람은 잘 때려요. 또 잘 받아요. 그러나 운이 안 뜨고는 그것도 잘 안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운 앞에서는 장사 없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운 앞에서는 장사 없습니다. 이건 100% 맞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를 보면은 이 사람이 운이 언제 들어오고 어떤 운이 들어오는지 정확히 나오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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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글자는 변하진 않지만은 쉽게 해서 여덟 글자가 다 빨간색으로 가장을 한다면은 올해가 검정색이다. 그러면 색깔이 좀 변하겠죠? 파란색이다 하면 다른 색깔로 변하죠. 이게 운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리고 모든 것이 목이 3년, 올해가 목이 올서부터 3년이 목이거든요. 그 다음에 3년 지나면 화가 3년이에요 또. 그리고 화가 지나면 금이 3년이에요. 그리고 금이 지나면 수가 3년이에요. 그렇게 3년씩 이렇게 해서 4번 도는 것이 한 바퀴예요. 그래서 목이 왔을 적엔 내가 목이 사주에 보탬이 된다. 그러면 그때는 잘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나 목이 왔는데 나한테 안 좋은 글자다. 오행 중에서. 그러면 그때는 꽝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항시 손님한테 말씀드리기를 일단 감나무에 감이 열려야 되거든요. 운이 왔을 때는 감이 열린다고 내가 그랬거든요. 열려야 감을 따잖아요. 그러나 따는 거는 본인 몫이다. 사약달을 갖고 따든가 쩡대를 따든가 본인이 노력함으로 인하여 감을 많이 따고 적게 따고를 본인이 몫이지 감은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작년 같은 데 감이 안 열렸기 때문에 암만 딸려도 감이 없는데 뭘 딸 거예요. 그때는 잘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두서없이 얘기하는 건 모르겠지만은 이 제 말은 정답이고요. 이렇게 사주를 감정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하시면은 저한테 왕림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이혼, 사별하신 분들의 고충을 조금 덜어드리기 위하여 재혼 전문 결혼정보회사를 설립하여 나와 잘 맞는 짝이 누구인지 사무실에 오셔서 제 설명을 잘 듣고 좋은 짝 맞추시어 황혼을 즐겁고 보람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